안녕하세요. 김기동 한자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오늘이 이십칠 일입니다. 음, 에, 휴일이고, 어, 그렇습니다. 에, 뭐, 어, 한동안 며칠 유튜브를 촬영하지 않고, 어, 그냥 지냈습니다. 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이 일어났죠. 어, 그동안에. 에. 아, 그래서, 어, 요즘에 그, 그 국제 정세가 좀 그렇고, 또 미국의 대통령 선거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어, 또 뭐 여러 가지 국제 정세가 많이 변화가 됐지요, 그동안에. 음. 에, 제가 여러모로 생각을 해봤지만은 우리나라는, 에, 에, 우리나라의 그, 저, 우리나라의 그, 어, 에, 그 정치, 기본 정치를 잘 다뤄서, 어, 국익에 많은 도움이 되도록 그렇게 해야 됩니다. 아, 뭐 요즘에 뭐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뭐 북한에서 파병도 하고 뭐 그렇게 돼서 우리나라가 또 그렇고, 거기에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은 그 나토 북대서양 조약기구에서 주축이 주인이 돼서 그, 그, 그 사람들이 이제 파병을 하든지 무기를 대든지 해서 해야 되지, 북한이나 우리나라는 제삼자 입장으로 어, 그 입장을 각 가져, 가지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제삼자의 입장에서 이제 정치를 하고 바라봐야 된다는 얘기죠. 당사자는 그 러시아나 그 우크라이나, 그 다음에 그 나토, 이런 나토나 미국 이런 나라들이 제삼자보다는 어, 당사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 당사자들이 에, 그, 어, 하는데 에, 북한이나 우리나라 제삼자가 아, 앞장서거나 너무 나가서 끼어들면 안 된다. 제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음, 우리는 뭐 제삼자라고 보잖아요. 뭐 전 세계 평화는 음, 뭐 동등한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지만은, 에, 원래 그 러시아 그다음에 그 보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그 나토하고 관련이 있잖아요. 음, 나토 그러니까 그 당사자는 그 나토와 러시아와 아, 나토가 아, 중심이 된다. 거, 거기에 어, 그렇죠. 나토와 아, 미국 음, 그런 나라들이 중심이 돼서 이제 전쟁을 수행을 해야 됩니다. 북한이나 우리나라는 제삼자의 입장이에요. 그러니까 당사자 그, 어, 당사자보다 더, 어, 음, 더 많이 나가서 개입을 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음, 제삼자의 입장을 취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거의 중립의 입장. 음. 뭐 북한에도 너무 많이 나갔다. 그, 음, 그 러시아, 음? 북한도 파병을 한다. 중국에서도 파병을 하지 않는데 북한에서 파병을 한다. 어, 그렇잖아요. 그것도 뭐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에, 뭐 나토 회원 국가들이 에, 우크라이나에 파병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어, 그 제삼자, 그러니까 제삼자 입장에 있는 나라가 아, 너무 너무 앞장서서 나가면서 파병을 했다. 그렇게 봅니다. 그렇잖아요. 그 뭐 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는데 그 나토 국가 회원들이 파병을 했다.
그러면은 중국이라든가 북한에서 이제 파병을 할 수 있지만은 그 나토 회원 국가들은 우크라이나에 파병하지도 않는데 에, 그 나토하고는 직접적인 그 당사자가 아니면서도 어, 그 너무 앞장서서 어, 음, 음, 러시아에 파병을 했다. 북한은 그 중국도 파병을 하지 않는 마당에 그렇게 봅니다. 저는. 어, 우리나라도 이제 그 당사자는 아니잖아요. 당사자는 원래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그 나토, 미국 이런 나라들이 좀 밀접한 당사자 관계다 그렇게 봅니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제삼자, 제사자 입장에서 중립적이고 좀 그런 태도를 보이는 게 낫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해요. 음, 북한도 너무 나갔다 먼저 음, 그렇게 이제 생각합니다. 음, 그 뭐 남은 나라의 그 뭐냐 어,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는데 어느 나라도 파병을 하지 않고 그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하고 전쟁을 하는데 에, 사람으로 음, 먼저 파병을 했다는 것은 너무 나가도 한, 한참 많이 앞장서서 나갔다. 주객 전도식으로. 그렇게 봅니다. 하, 그래요. 거기에 휩싸이면은 거기에 휩, 소용돌이에 휩, 휩, 휩싸이지 말고 어, 제삼자 입장을 잘 취해야 되지 않겠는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파병을 하면은 나토 회원국에서 파병을 먼저 해야 옳지요. 음, 원래는. 음, 그렇게 되면은 이제 북한에서도 뭐 중, 중국에서 파병을 하면은 우리나라도 뭐 파병할 수 있지만은 그 나토에서 우크라이나에 파병을 하지 않는 상태에서 그 당사주가, 당사자 간에 이제 에, 싸움을 하고 있는데 에, 갑자기 그 우뚝하게 그 북, 북한에서 어, 먼저 파병을 한다. 그거는 에, 그 에, 음, 음, 나가도 너무 한참 먼저 나갔다. 잘못됐다. 그렇게 봅니다.
나토 회원국에서 파병을 해, 했다고 먼저 하면은 뭐 북한에서도 파병할 수 있고, 그다음에 중국에서도 파병할 수 있겠죠. 그렇게 되면은 이제 에, 다른 나라에서도 이제 파병이 되고, 나토 국가에서 우크라이나 전쟁에 파병하고 미국에서도 파병하고 하면은 북한이나 중공에, 중국에서 파병이 될 수도 있고, 그러면 또 우리나라도 파병할 수도 있고, 그렇게 이제 순서가 돼야 되는데 순서가 완전히 뒤바뀌었다. 그러니까 그게 주객 전도식으로 완전히 바뀌었다. 주인하고 당사자가 하지도 않는 걸 그 주인, 소, 손님이 먼저 들어가가지고 파병을 하는 격이 됐다. 그런 생각이 들어요. 음, 제가 생각할 때는 안 그래요? 그거 그, 그렇잖아요. 원래 요즘에는 그 기술 전쟁입니다. 재래식 무기 전쟁은 요즘에는 그 기술 전쟁이래 해가지고 어, 원자폭탄보다도 더 위력이 있습니다. 기술 전쟁이에요, 요즘에는. 어, 요즘에는 재래식 무기에 이제 거기에 에, 플러스 더해서 기술 전쟁이 접목돼 가지고 어, 그 위력이 핵무기 못지않게 에, 크다, 그렇게 봅니다. 전자장비, 그 최신 장비가 전부 다 마비가 되고, 음, 작동이 되지 않는, 어, 그 뭐, 음, 그런 기술도 기술이죠. 그렇습니다. 그 뭐, 저기, 레이더망도 완전히 그 먹통이 될 수도 있죠. 어, 그런 기술 전쟁이 앞으로는 전쟁의 승리를 좌우하게 된다. 음, 그렇게 봅니다. 어, 레이더망도, 레이더망도 완전히, 에, 완전히 스톱, all stop, 음, 정, 어, 정상 작동이 되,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인터넷망, 전화망, 모든 그 전자, 전자 전투, 전투 장비는 all stop, 마비가 되는 그런 기술 전쟁, 그런 거로 이제 앞으로 어, 전쟁을 하기 때문에 에, 어, 사람을 많이 파, 파견을 한다고 해서 어, 전세가 갑자기 변하거나 그런 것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